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방법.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다. 우리는 자신의 건강을 소중히 여기고 챙겨야 한다. 마음과 몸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일상 속에서 자신을 위해 시간을 내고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을 실천해야 한다. 행복은 결국 습관이다. 주위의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자신의 가치관과 일치하는 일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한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은 선택이다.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도 스스로를 지키고 존중하는 능력을 가져야 한다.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한다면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 생활 속에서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챙기며 마음가짐을 바꾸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